건망증이 치매의 초기 증상이 될 수도 있지만 꼭 그렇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는 거죠. 네. 근데 증상일 수도 있다. 사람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미세먼지 요즘에 되게 심각한 문제죠?
네.
자, 미세먼지에 노출될수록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
O, X, O,
X, O. 요쪽은 대부분 O인 것 같고 여기 X인 것 같네요. 자, O예요. O, O, O. 이 이유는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미세먼지 중에 초미세먼지는 우리가 숨을 쉬면서 후각신경으로 이렇게 해서 뇌나 폐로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면 요게 뇌로 들어가면서 신경세포를 자극시켜서 알츠하이머의 원인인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 물질이 있어요. 그거를 생성을 한다고 해요. 네. 아예 머릿속에서 없어져요. 그 기억이. 그런 기억력 저하예요. 그러니까 내가 힌트를 주면 알아차리는 게 기억력 저하를 뜻하는 건 아니고 아예 머릿속에서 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혈관성 치매는 언어하고 행동에서 이상이 와요. 그러니까 언어적인 거는 말을 못할 수도 있고요. 발음이 이러면서 이렇게 어눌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행동은 이제 풍처럼 마비가 올 수도 있어요. 네, 마비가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는 걸음걸이가 좀 느려져요. 네, 느려지는 거는 뭐 체력이 갑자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 건데, 그것도 혈관성 치매의 이 전조 증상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어요. 자, 치매 예방 수칙 333. 자, 이거는 나라에서 치매센터에서 열고 있는 캠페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거 치매 예방 수칙 333 같은 경우는 우리 여러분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에는 이거 되게 잘 볼 수 있어요. 저는 돌아다니면서 이거 되게 많이 봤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안 보시더라고. 네. 이거 꼭 지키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3번. 3번. 그렇죠. 자, 일주일에 3번 이상 걸으세요. 꼭 안 걸어도 돼요. 운동하라는 거예요. 자, 식사. 생선과 채소를 골고루 챙겨 드세요. 자, 왜 생선과 채소일까? 오메가3. 맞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자, 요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